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? 장마가 시작되는 듯 합니다. 모두 건강들, 일상에서의 건강들 챙기는 일상 되시면 좋겠습니다. 삶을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기적이 전혀 없다고 여기는 것이고, 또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여기는 방식입니다. 하루하루가 기적의 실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주 행복해질 듯 합니다. 자, 오늘도 식사 한번 가시겠습니다. 홍대 입구역 일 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한식 뷔페인데요. K-FOOD 한식 뷔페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포구 월드컵 북로 이 길 십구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일 번 출구에서 우측으로 예, 할리스 커피를 지나자마자 다시 좌회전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만나게 되는데요. 신축 건물 이 층에 오늘의 주인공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젊음의 거리이기도 한 홍대에 이렇게 또 K-food를 표방한 한식 뷔페가 있다고 그래서 찾아가 봤는데요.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침과 점심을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아주 훌륭한 느낌이라고 그럴까요? 네. 외국인도 많이 오실 듯 하고요. 어, 주변에 계시는 사무직, 근로자, 학생, 동네 주민, 그리고 외지인들까지. 오늘이 와인 숙성 고추장 불고기입니다. 우리의 사랑 제육 대신에 와인 숙성 고추장 불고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될 텐데요. 이렇게 다양한 게 문구들이 좀 보여 있고요. 어, Welcome I love Korea가 보이는 모습이 아, 외국인들한테도 상당히 많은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고요. 한 끼 식사 가격은 팔천 원, 팔천 원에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분위기가 뭐 카페 분위기도 조금 나는 듯 하고요. 안쪽에서 결제를 하신 후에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맛있게 식사 한번 가볼까요? 흑미와 백미가 준비되어 있고요. 접시 들고 반찬들 골라서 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찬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알차고 맛있었습니다. 예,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고 계신데요.
주변에 어, 꽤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변 직장인분들이 꽤 많이 보였고요. 예, 스크램블도 이렇게 아주 맛있게 준비되어 있고, 우리의 사랑 제육 대신 오늘은 고추장 불고기인데요. 잠시 후에 저 푸짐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, 우묵콩죽이, 예, 우묵가사리가 또 오늘 맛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름철에 준비되는 메뉴들 가운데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. 더워서 두 그릇 어, 시원하게 <laughs> 드링킹 하고 왔습니다. 계속해서 고객들 들어오시는 모습이고요. 자, 우리 사랑 제육 대신에 와인 숙성 고추장 불고기인데요. 맛 아주 괜찮았습니다. 느낌도 좋았고요. 제육은 언제나 사랑이죠. <laughs> 네, 오늘은 흑미밥을 가득 담아와서 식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. 반찬 수가 그렇게 막 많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알차다라는 느낌 쪽이 더 강할 것 같습니다. 한 끼 식사 팔천 원인데요. 주변에 있는 외국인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같이 뭐 가볼 만한 음, 그런 느낌이었고요. 어, 와인 숙성 고추장 불고기 오늘 좀 듬뿍 담아 봤습니다. 약간 좀 배가 고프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식사하고 왔습니다. 계란도 이렇게 또 음식이 나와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름철 건강은 스스로 어, 매일매일 체크하시면서 어, 열심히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든 자산은 몸에서 시작되니까요. 저도 아직 난청을 계속 치료 중인데 많이 호전되어 있기는 합니다. 계속해서 몸 관리하는 우리 스스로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간 지나도 이렇게 고객들 계속 들어오시고요. 맛있게 아주 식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식사 다 하시고 나시면 결제 쪽 옆에 보면 퇴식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통째로 그냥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따로 구분 없이 통째로 넣어주시면 잘 정리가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층을 봤는데 삼 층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. 분위기가 또 다른 느낌으로 와 닿는데요. 완전 뭐 카페 분위기인 듯 합니다. 이쪽은 정말 외국인 친구들하고 같이 와도 손색이 없을 듯한 느낌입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리뷰해 봤고요. 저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